저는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다. 삼 차 목표, 그래서 회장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다. 저는 이런 걸 가르치고 싶어요. 사실은 솔직히. 그런데 그렇게 되려고 하면 순서가 있어. 영업 천재가 먼저 돼야 돼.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 돼야 세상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요. 저는 사람을 보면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거든요. 성격이 어떻다, 머리형이다, 가슴형이다, 실적은 얼마 정도 되겠다, 연봉은 얼마 정도 되겠다, 어떤 스타일로 영업한다. <laughs> 보여요, 사실은. 그런데 지금은 제가 지금 현재는 돈이 많지 않지만 저도 회장 소리는 충분히 들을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느껴지거든요. 별게 아니에요. 기업에 가서 강의한다 그러면 강사료가 얼마냐? 얼마다 그러면 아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우리 지금 이 지에이 코리아에서도 교육할 때 얼마를 달라 그랬더니 아이고 원장님 그, 그 돈이 없는데 제발 좀 해주십시오. 우리 임정선 과장님이 막 싸게 해달라고 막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제가 할 수 없이 했거든. <laughs> 근데 돈이 없는 회사가 강의를 하자라고 하면 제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돈 안 내도 됩니다. 대신 주식을 좀 주시오. 안 좋아요?
좋아요.
어, 예. 지금처럼 회사가 잘 돌아가지 않으면 주식 있으나 마나잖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냥 십 퍼센트만 줘요. 내가 이 회사를 한번 일으켜보는 작업을 당신의 힘, 힘을, 힘을 같이 합쳐가지고 한번 해볼 테니까. 그래서 자본금 십억 정도 되는 회사에 내가 가서 그 사람들하고 동고동락하고 같이 미친 듯이 한번 미쳐보자 해서 바람 일으키고 새로운 방법을 찾고 교육해서 회사가 지금의 다섯 배, 열 배가 된다면 가치가 있을까요?
네.
그냥 주식 몇 주 받은 거 가지고 그냥 돈방석에 앉을 수 있죠. 근데 그 돈 뭐해?
또 굴려야죠.
뭐 그만 굴려. <laughs> 그때가 되면 뭐 돈이 뭐 이렇게 뭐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도 안 들 텐데, 저는 그런 상황이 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인품을 가지고 있고 가장 똑똑한 사람 불러들여서 이 회사를 좀 맡아주시오. 오케이? 그리고 저는 영업 잘하는 문화를 만드는 작업을 할게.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조금만 돈을 벌고 조금만 돈을 벌고 삼 차 목표를 달성하는 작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가능할 거예요. 그럼 삼 차 내가 회장 소리를 듣는 상황이 됐다. 이때 할 일은 뭐예요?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회장이 되면 할 일이 있어, 없어? 없어!
잘 놀고 갑니다.
그럼 뭐 해? 그럼 가면 안 되지. 그러면 뭐 해야 돼요? 회장이 됐을 땐 뭐 해야 돼요?
인재 양성.
뭘 또 양성해? <laughs>
계속 양성합시다.
자, 그럼 뭐 해야 되느냐? 내가 불러들인 사장들 데리고 일만 하면 쓰냐?
놀러 다녀야지.
우리 거시기 했으니 우리 저기 놀러 한번 가자. 야, 한 보름 동안 유럽 가서 골프도 좀 치고 여행도 좀 하고 오자. 야, 일로 와, 괜찮아. 애들한테 맡겨놓고 한번 가자. 어? 어이, 고생했잖아.
쓰러져.
그러니까 데리고서 여행 갔다 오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뭐 할 일이 뭐요?
노는.
그냥 나는 벌어들인 거 자꾸 베풀라고 애쓰면 직원들이 더 충성하는 거 아닐까?
자연스럽게.
아낌없이 주어야 그게 다섯 배, 열 배, 백 배가 돼서 돌아오는 법인데 우리는 주지 않거든요. 내가 가지려고 하면 할수록 사람들은 떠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줘야 돼. 아낌없이 줘야 돼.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야. 그래야 내가 행복해져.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회장의 목표를 가져라. 회장을 잘할 사람은 누구냐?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 회장을 잘할 사람이다. 야무지고 똑똑한 사람은요, 잔소리꾼이나 되고 윽박지르면서 직원들 기나 꺾고 이러지. 직원들 다 도망가고 싶거든요. 맞습니까? 직원들한테 더 많이 주려고 애쓰면 돼. 주식 가지고 있는 거 직원들 다 나눠주고 우리 회사를 한번 키워보자. 니네들 힘으로 밖에는 클 수가, 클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내가 회사 잘 돌아가면 남는 돈 다 나, 너희들한테 다 나눠줄게. 오케이? 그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얘기하잖아요. 육십 넘어서 사업을 시작해야 인품도 이나, 그나마 좀 다스려지고 그 다음에 심성도 좋아지고 이래서 사람들한테 베풀 줄 아는 심성이 생겨요. 젊어서는 욕심만 부리는 감각들이 많으니 쉽지 않겠죠. 저는 감성은 여성들이 좋으니 여성들이 회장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성들이 끈기가 없어. 변덕이 얼마나 죽을 듯이 안 하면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게 종잡을 수가 없어. 이게 문제지? 그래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라고 하느냐? 이 목표를 세웠잖아요. 삼 차. 자, 성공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지켜라예요. 지켜라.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버려라. 내 마음속에 있는 쓰레기들을 다 버려라. 그리고 한 가지를 세워라. 내가 미칠 만한 거리 한 가지를 세워라. 그리고 그것을 이 년만 삼 년만 꾸준하게 실천을 해라. 이게 지키라는 뜻이에요. 이 년만 미치면 평생 먹고 살 거 다 벌 수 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만들어진 능력만 가지고서도 먹고 살 수 있다. 그리고 그동안 번 돈 가지고 작업을 하면 얼마든지 내가 조직을 만들 수도 있다. 말 됩니까? 이게 어디에 나오는 거냐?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길 바래요. 단이라는 책이 있어요. 단. 단순하다라고 할 때 단이라는 책인데 이 단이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이 얘기가 자세하게 써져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마음 자세를 공부하게 할 때 이런 얘기를 좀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쓰레기 버려야 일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자, 세워라. 그리고 이 년만 미친년 소리를 들어라. 그걸 꾸준하게 지키면 여러분이 일 차 목표 달성할 수 있고 이 차 목표 달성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단 이 차 목표를 달성할 때는 전문가의 힘을 빌려라. 혼자서 끙끙거리지 마라. 진짜 세상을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혼자 애쓰지 않는다. 전문가를 활용할 줄 안다. 그리고 삼 차 목표, 회장이 되는 목표는 인재들 없이 불가능하다. 자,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고마운 고객, 돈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 가서 엎드려 큰절하고 감사함을 표현했더니 사람을 알아보고서는 백억을 투자해준다고. 그래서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자, 스티븐 코비의 마지막 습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책인데 스티븐 코비의 마지막 습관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여, 여러분 영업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 기술이 뭘까요? 우리가 영업할 때 마지막으로 써먹어야 되는 기술.
감사.
이게 뭐, 뭐, 뭐죠, 이거? 감사?
아니, 공감대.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서 뭐 해라? 경청. 경청을 어떻게 해라?
진심을 담아서 진심을 담아서.
아, <laughs> 공감적 경청 기술. 누구나 평생을 살면서 써먹어야 될 마지막 기술이 뭐냐? 공감적 경청 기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 공감적 경청만 잘하면요, 세상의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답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 저희, 저희, 저희 강의장에는요, 사연 많은 부부들도 꽤 많이 오거든요. 막 잡아먹을 듯이 싸워, 싸우는 부부들이 와요. 그러면 제가 그런 작업을 시키죠. 자, 이게, 이게 저 talking stick이라는 겁니다. 이게 talking stick.
자, 그리고 이거를 이 사람한테 딱 잡혀줘요. 당신이 이걸 들고 있는 동안 당신이 하는 어떤 말도 끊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당신, 당신이 이 얘기를 끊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를 끝마칠 때까지 당신은 말대꾸조차도 하지 말고 그냥 듣기만 해라. 자, 이제는 당신에게 마이크가 주어졌으니 당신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라. 자, 남편이 어떤지, 어떻게 하다가 이 상황이 됐는지 당신 심정을 한번 얘기해 보시오. 그리고 주변 사람 아무도 얘기 못하게 합니다. 이 사람이 속 얘기를 계속 하게 하죠. 그래서 이 인간 때려 죽이지 왜 안 때려 죽였어? 저는 가끔 이렇게 돌발 질문을 해서 속에 있는 감정을 더 쏟아내게 해요. 그리고 얘기하다 보면 지가 취해가지고 엉엉거리고 울면서 이 그지 같은 새끼 때문에 내 인생이 요만큼 망가졌고 이래서 십팔 족같이 뭐, 뭐 이러면서 다 얘기해요. 그리고 나중에 뭐 하는지 아세요? 엉엉거리고 울어요. 듣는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건강.
듣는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듣는 사람은 울고 있을까요? 안 울고 있을까요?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지요?
감동.
공감이 되니까.
공감대요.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이 얘기를 다 끝냈잖아요? 자, 들어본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남편한테 물어보면, 아유, 제가, 제가 인간이 덜 돼서 저 사람 상처를 많이 줬네요. 아유, 미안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이러면서 남편이 알아서 반성을 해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이해돼요?
네.
공감이 돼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토킹 스틱을 신랑한테 한번 줘봅시다.